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템입니다. 예상했던 대로 할리 소이어가 이번 이야기의 진짜 빌런으로 등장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단순한 인물이 아니라 컴퓨터화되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죠. 그런데 과연 할리 소이어는 자발적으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아니면 다른 누군가의 의도에 의해 이런 변화가 일어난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공개된 트레일러를 분석하며 할리 소이어의 컴퓨터화된 모습과 그가 어떤 방식으로 스토리의 중심에 자리 잡았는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결론부터 말하자면 할리 소이어는 강제로 컴퓨터화가 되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레이스 피에르에 의해서입니다. 기억하시죠? 지난 영상에서 레이스 피에르, 스텔라 그레이버, 레디엠 앤 리틀맨이 등장한 음성 파일에서 할리 소이어가 엄청난 숫자의 아이들과 성인까지 극장의 화재로 많은 사상자를 일으켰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는 ARG 파일에서 이미지로 등장하기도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공장에 엄청난 손해를 일으킨 그는 레이스 눈밖에 났고 하트만에게 보고받은 대로 그를 기계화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The real question here is, when we find who's responsible, whose mistake this is, what do we do with them?
Oh, you mean after I've gotten my hands wrapped around their neck? I figured I'd just give it a nice squeeze until they stop squirming around. Sound like a plan?
Laith, think rationally here.
이 결정은 어떻게 보면 다른 직원들의 처벌과 다를 수 있는데 지난 챕터3 ARG에 등장한 로엔스톨과 다른 직원들은 인형들에게 먹잇감으로 던져졌다면 할리 소이어는 잃기엔 너무 아까웠기에 기계화시켜 공장의 손에 통제화시키기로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야 레이스 마음대로 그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번 티저에서의 할리 소이어는 기쁨의 시간 자체를 모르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 이는 프로토타입으로 인해 발생된 사건이며 그 또한 능력이 월등하기에 원격으로 그를 셧다운시켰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인데요. 지금부터 트레일러를 보며 차근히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저의 첫 시작은 비부팅, 프로그램이 시작된다는 알림과 누군가의 wake up으로 할리 소이어는 눈을 뜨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는 자신이 어디인지 혼돈스러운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마치 마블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울트론이 깬 모습과 흡사했는데요.
What is this? What is this, please? This feels weird. This feels wrong.
그리고 공장 여기저기를 둘러본 그는 자신의 기억과 다른 공장의 처참한 내부 모습에 놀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만약 그가 기쁨의 시간을 일으킨 인물이었다면 이렇게 놀라지는 않았겠죠?
Wrong. This is wrong. You
여기서 잠깐, 그럼 그가 깨어난 시점은 언제일까요? 현재 트레일러의 내용을 보아 플레이어가 공장에 들어온 순간부터 그가 깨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그는 처음부터 플레이어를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해서 이번 트레일러는 그가 깨어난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의 과정을 보여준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트레일러로 돌아와 마지막 영상이었던 챕터 3 The Story So Far에서의 그의 목소리는 상당히 악에 받친 목소리였고 이번 티저에서도 확연히 드러났습니다. 그의 격양된 모습은 glitch 현상으로 자리 잡은 수많은 문구들이었습니다. 이 문구들은 얼핏 보면 플레이어에게 경고를 하는 듯하지만 이는 자신의 뒤통수를 친 공장 사람들과 기쁨의 시간을 일으킨 인물인 바로 프로토타입에게 경고를 하는 메시지를 볼 수 있겠는데요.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일궈낸 이 공장이 자신의 뒤에서 칼을 꽂았다고 생각하니 할리는 그들을 배신자로밖에 보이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의 몸은 전보다 능력이 거대해졌으며 오히려 공장과 하나가 된 그의 자신을 느꼈을 건데요. 이제 그는 자신을 그리고 이 공장을 박살을 낸 이들에게 복수할 것이며 다시 되찾으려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문장은 르네 데카르트의 철학적 선언에서 비롯되었지만 이번 상황에서는 할리 소이어와 책 I have no mouth and I must scream에 등장하는 AM과 연결되는데요. AM은 인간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인공지능으로 자신의 의식을 갖추었지만 기계 몸에 갇혀버린 존재입니다. 그는 이 상태에서 극심한 고통과 분노를 느끼며 스스로 존재를 증명하려는 집착을 보여주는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할리 소이어도 자신의 신체를 잃고 컴퓨터화된 상태에서 여전히 자기 정체성과 권력을 유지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레퍼런스를 통해 할리 소이어의 상태는 단순한 과학적 사고가 아니라 그의 존재에 대한 철학적 비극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티저는 body horror의 모습이 상당히 강했는데요. body horror는 신체의 왜곡, 변형, 손상 등을 통해 불쾌감과 공포를 유발하는 공포 장르의 한 종류입니다. 주로 인간의 신체가 비정상적으로 변형되거나 파괴되는 상황을 다루며 이를 통해 시각적 충격뿐만 아니라 실존적, 심리적 공포를 전달하는 공포 효과인데요. 특히 수술하는 실험체들 모습과 죽은 쥐 등 상당히 불쾌할 만한 영상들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수술 장면이 실험체 모두가 나오지 않았고 딱 두 캐릭터만 등장했는데 허기워기와 키시미시로 보였는데요. 물론 이 시점이 BBI가 탄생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모습일 수도 있으나 이번 ARG가 시작되었을 무렵 개발사는 실제 장소에 ARG 증거들을 상자 안에 담아두었고 그 안엔 허기워기 인형이 담겨져 있었는데 그의 배는 실로 꼬맨 자국이 있었다는 점인데요. 키시미시 또한 챕터 3 엔딩에서 누군가의 공격을 당한 걸로 보아 할리 소이어의 짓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이번 12일 이벤트에서 허기워기와 키시미시만 특별한 멘트가 남겨져 있었는데 허기워기는 매 챕터에 등장한다고 하였으며 키시미시는 변화라는 주제와 그녀의 심경이 바뀌었다는 건지 바뀔 거라는 건지 의미심장해 보였는데요. 만약 할리 소이어가 그들을 자신의 말만 따르도록 재개조한 거라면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걸까요? 결국 마미롱레그가 그의 일부가 되기를 두려워했던 건 프로토타입이 아닌 할리 소이어의 일부가 아니었을까요?
마지막으로 결국 이번 파피플레이타임 챕터4에서는 세 주요 세력의 갈등이 본격적으로 드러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핵심은 프로토타입, 할리 소이어, 그리고 파피의 대립이겠죠. 우선 이번 챕터에서 기쁨의 시간을 누가 주도를 했는지가 밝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 도입에 할리 소이어가 기쁨의 시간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듯한 모습이라고 했는데 영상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어쩌면 그 또한 거짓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만약 그가 음성으로 내뱉는 것이 거짓이고 내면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진실이라면 마치 프로토타입이 기쁨의 시간을 주도한 인물인 것처럼 꾸미고 모든 것을 컨트롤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할리 소이어가 기쁨의 시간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거나 이를 잊은 척 하려는 것은 그의 진짜 의도를 감추기 위한 전략일 수도 있는데요. 그의 속마음은 트레일러의 메시지처럼 모든 것에 존재하고 모든 것을 볼 수 있다는 능력을 통해 플레이어를 비롯한 다른 인물들을 자신만의 계획으로 조종하려는 야망을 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할리 소이어의 행동과 그의 내면의 메시지 사이의 불일치는 그의 진짜 계획과 의도를 드러내는 중요한 단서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파피는 할리 소이어와 손을 잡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프로토타입과 할리 소이어를 충돌시켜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하고자 할 수도 있겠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집을 마무리하면서 갑자기 해석이 살짝 바뀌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